더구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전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코로나 환난 가운데에도 하나님 주를 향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지게 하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참으로 입맞춤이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간구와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형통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봅니다. 요한복음의 12장. 네, 우리 요한복음 12장 우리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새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속에 충만하기를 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위하여 하는 일이 가슴 뛰는 일입니다. 무엇이 우리의 내 가슴을 뛰게 하고 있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이 모든 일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일들, 복음을 위해서 쓰는 것은 낭비가 아니라 거룩한 소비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합을 깨트린 마리아의 사랑입니다. 헌신입니다. 희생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신 그 동네에 베다니에 가셔서 그곳에서 특별히 나사로가 예수님의 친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곳에 함께 앉아서 예수를 위하여서 잔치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었더라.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벌어진 것입니다. 부활한 나사로가 너무나 감사해서 은혜를 보답하고자 또한 주님을 위로해 드리고 싶어서 마련한 잔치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살아났음을, 살려냈음을 감사하는 자리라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마르다는 시종 여일 봉사만 하고 있었고 마리아는 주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는 존경의 표시로 예수님을 향하여서 가장 값진 나드 한 근을 향유를 갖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습니다. 나드는 인도산 풀의 뿌리에서 생산되는 향유로서 목이 긴 옥합병에 넣어두었다고 합니다. 그 값은 노동자의 1년 임금에 해당되는 300데나리온의 상황의 값어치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 결혼을 위해서 아마 준비했던 모양이지만 이 귀중한 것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발 앞에 부었다는 것입니다. 깨어진 옥합이 되어진 것입니다. 옥합을 깨어 예수님께 부은 사건에 마리아의 정말로 최고의 행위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것은 감사의 표현이기도 하고 예수님을 장례를 위해서 또한 준비된 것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아낌없는 봉사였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기록될, 기억될 아름다운 행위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 행위에 대해서 가룟 유다는 하나의 낭비로 밖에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평가는 반대였습니다. 극구 칭찬이었습니다. 마리아의 옥합을 깨뜨리는 모습은 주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표현임을 말씀해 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올라오셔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에 머물러 그곳에서 잔치를 벌려 잔치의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존경하는 마음과 감사의 표시로 죽었던 나사로가 이 살아났음을 온 동네 사람들에게 알리기도 하는 잔치였을 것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아있고 마르다는 일을 분주하게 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마리아는 그때에 비싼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 중에 하나는 가룟 유다가 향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지 않겠느냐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향하여서 비난의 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비싼 향유를 허비했다는 것은 참으로 낭비로 보여주는 상황에 있는 것을 자, 가룟 유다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가룟 유다의 말이 맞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것은 이성적인 판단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자, 믿음의 행위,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 마리아가 한 행동을 허비가 아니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으로 자, 드려지는 헌신, 즉 복음을 위해서 쓰는 것은 낭비가 아니라 거룩한 소비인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업에 우리는 거룩한 소비, 희생과 헌신이 담겨있는 거룩한 헌신, 이것들이 참으로 주님 앞에 영광이 되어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의 모습 속에, 우리의 신앙 속에 이러한 헌신이 없다고 한다면 참으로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향유를 부어드리는 진정한 헌신을 자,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감사하게 되어지고, 감사하는 사람은 예수님 앞에 헌신하게 되어지고 교회에도 충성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웃을 향해서도 복음을 위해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참으로 중심으로 그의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소유한 그 어떤 것에도 예수님을 기꺼이 내놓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에 가장 큰 가치를 두었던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세상의 평가나 시선에 굴하지 않고 가슴 뛰는 자, 큰 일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예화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제구호활동가이자 작가로 알려져 있는 한비야 씨는 수많은 특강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의의 핵심은 늘 같습니다. 무엇이 내 가슴을 뛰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있으면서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불안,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으로 여러분 모두가 다 참으로 암울한 가운데 있습니까? 아프리카 케냐에서 만난 의사에게서 큰 자극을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끔찍한 피부병 환자로 가득 찬 병원에서 한 의사가 고름이 범벅이 되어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케냐에서 무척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대통령도 줄을 서야 만날 수 있을 정도로 복음을 위해서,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소외된 이웃을, 병든 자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의사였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와 잠깐 대화할 기회가 있어서 자, 이 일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무엇보다도 이 일이 내 가슴을 뛰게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남을 위해서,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참으로 통하여서 선을 행하는 참된 의사로서, 그리고 그가 해야 할 일이 마땅한 것인 것을 말하면서 그는 이 일을 계속할 때마다 그 마음에 가슴이 뛰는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마리아처럼 가장 귀중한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헌신하는 믿음과 신앙이 오늘 이 시대에 다시 한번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무엇보다도 가슴 뛰는 일을 한 우리를 주님께서 칭찬해 주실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예. 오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를 간직하게 하는 기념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리아처럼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을 수 있는, 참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는 가슴 뛰는 일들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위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대가 참으로 암울한 가운데 있고 여러 가지의 장래가 불확실한 가운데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소망 가운데 하늘나라의 소망을 둔 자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복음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더욱더 뜨거운 믿음, 열정적인 믿음, 그리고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움을 받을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 안에서 참된 자유가 우리 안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기쁘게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마리아처럼 지극히 값비싼 귀한 향유, 나드 향유를 하나님 정말로 주의 발에 부어드려 주님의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의 장래를 준비할 수 있는 참으로 믿음이 우리 안에도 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있습니다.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문제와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연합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안에서 기도를 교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중보하는 기도의 소원들마다 하나님 풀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중보의 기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이 평안하게 하시고 이 나라 민족의 전쟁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북한이 복음으로만 통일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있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북쪽 러시아를 통하여 악한 꾀를 도모하는 가운데 있고 전쟁을 참으로 하나님 준비하는 가운데 있으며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적그리스도의 정부의 지배를 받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조종되어지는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악을 아버지 하나님 무너뜨려 주시옵시고 선이 참으로 선한 역사가 선한 아버지 주의 뜻이 하나님 이 땅에 다시 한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오래 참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자로 기도로 돌파할 수 있도록 영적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여호와의 니시 여호와의 깃발을 세우는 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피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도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소원들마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셔서 주의 은혜 안에서 주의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기쁜 소식 감사의 소식 형통의 소식이 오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